라임아! 라임아! 음, 라, 마리나, 보라야.
따라와.
어? 어? 루나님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나입니다. 특별한 이벤트를 합니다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예? 무슨 말씀이신지...
그럼 여러분도 다 같이 게임할래요?
뭐? 게임이요? 예! 우와! 깜놀 대박! 세상에 이런 일이! 어머나!
오늘도 난 널 앞서가고 말겠어. 네가 도라면 나는 네!
다 같이 신나게 즐겨보자! 가자!
잘 봐요. 오피셜 카드 게임의 세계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 비디오는 새로운 소환 방법, pendulum 소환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립니다.
저 말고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해주세요. 어, 잠깐만! 기다려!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 Leave now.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
잠깐, 네!
Fall back.
부탁이야! 모모야.
제가 바라는 건 최선을 뛰어넘은 그 이상의 무대예요.
뭐? 뭐야? 그러지 말고 와주라. 아니, 왜?
Pendulum 소환을 할 때 알아두어야 할 것 세 가지. 첫 번째, pendulum zone. 두 번째, pendulum 몬스터. 세 번째, pendulum 소환. 이 세 가지를 마스터한다면 당신도 pendulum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죠?
이게 무슨 소리야?
감히 내 허락도 없이 누구냐? 자, 결정해요. 이대로 여기에 계속 있을지? 아님 위험을 무릅쓰고 집에 돌아갈 건지.
아...
그럼 첫 번째, pendulum zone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게요. 먼저 필드에 pendulum 소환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존이 생겼어요. 그건 바로 여기 pendulum zone입니다. 여기는 다음에 설명해드릴 pendulum 몬스터를 놓는 장소랍니다.
마리나, 자면 안 돼! 네? 어, 안 돼. 네!
Pendulum 소환을 하고 싶을 때는 pendulum 몬스터를 여기에 놓습니다. 단, pendulum zone에 카드가 놓여있을 때는 새로운 pendulum 몬스터를 놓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.
어? 어떡해. 어, 안 돼! 안 된다! 참아야 한다. 엄마! 안 돼! 안 된다고!
다음은 두 번째, pendulum 몬스터. Pendulum 몬스터는 마법과 효과 몬스터의 두 가지 얼굴을 갖고 있어요. Pendulum 몬스터를 마법으로서 발동하려면 pendulum zone에 놓고 필드에 남아 pendulum 효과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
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. You have been exposed.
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 어떻게 해야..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루나님, 사실은 전 원래 아이엠스타 프레 주걱 재밌어요.
네? 네?
뭐야, 뭐야, 뭐야! 왜 <laughs> 그런 소리 하는 건데?
뭐?
라임이 너 무슨 뜻이야?
그게...
라임이 너, 너답지 않은 실수였어. 그런데 자존심 상하지 않아?
몰라요!
이제 괜찮아요. 라임아, 별처럼 반짝일 준비 됐니?
네!
그럼 여러분도 다 같이 자,
가자!
자꾸 왜 그래? 정말 속상하게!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Mission failure.